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우리들은 하루 평균 70번의 크고 작은 결정을 하고 받아들이는 정보량은 약 30년 전과 비교해 6배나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량을 신문 부수로 나타낸다면 약 175부에 해당하죠. 이외에 유튜브, 게임 같은 정보까지 포함한다면 그 차이는 더 커질 텐데요. 이처럼 현대인의 뇌는 수많은 정보 속에 노출되어 있고 쉬지 않고 계속 정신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힘든 가운데 가장 정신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활동, 즉 뇌가 가장 힘들어하는 정신활동을 뽑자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결정하기입니다. 많은 인지심리학자들도 결정하기가 가장 힘든 정신활동이라고 입을 모으는데요. 실제로 우리들도 결정장애란 말을 자주 사용하듯이 수많은 선택지와 의사결정들은 지친 뇌를 더 힘들게 하죠. 이에 대한 근거로 특별한 실험이 있는데요. 일반 펜과 네임펜 중에 어떤 것을 쓸까 같은 별 의미 없는 결정들을 사람들에게 연이어 고르게 했더니 특정 횟수가 지난 이후부턴 충동성을 조절하는 능력과 합리적인 판단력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이 연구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뇌는 결정할 수 있는 횟수 또는 에너지가 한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후속 연구가 있었는데요. 수많은 선택지에서 하나를 결정하게 할 때와 선택지가 몇 개 없는 상황에서 결정할 때를 비교했습니다. 그 연구 결과 수많은 선택지에서 하나를 결정할 때가 훨씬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비됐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선택 자체를 회피하는 경향을 보였죠. 네, 결정하기가 아주 힘든 상황, 즉 소위 결정장애라는 현상과 아주 닮아 있었다는 겁니다. 자, 앞의 실험들과 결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뇌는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최대 횟수가 정해져 있다는 것이고 또 선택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결정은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들도 하루 종일 수많은 의사결정을 하고 집에 들어오면 입은 옷을 정리할 힘도 없이 그냥 아무데나 던져놓는 이유도 뇌의 이런 특성 때문일 텐데요. 사실 옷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옷이 구겨지지 않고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합리적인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수많은 결정으로 인해 이미 합리적인 판단력이 흐려진 우리들은 비상식적이라도 아무데나 옷을 둔다는 겁니다. 그럼 뇌과학의 관점에서 볼 때 의사결정은 왜 이렇게 힘이 드는 걸까요? 일단 우리 뇌는 의사결정을 할 때 먼저 가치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럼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나는 완전히 중립적인 사람이라고요. 그러나 뇌과학의 관점에서 봤을 땐 완전한 중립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가치에 물들어야 학습이 가능하고 또 판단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일단 의사결정 시 뇌를 들여다보면 가치 판단의 뇌 영역이 활성화되는데요. 이때 활성화된 부위는 전전두엽에 위치한 안와전두피질입니다. 안와전두피질이 약해지거나 손상을 입게 되면 인지적인 문제는 크게 없지만 가치에 대한 판단과 충동 조절이 약해지며 기타 중독에도 아주 취약해지는데요. 즉 합리적인 판단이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안와전두피질의 위치를 보면 더 흥미로운데요. 양옆에 서로 반대의 역할을 하는 뇌 기관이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배외측 전전두피질인데요. 배외측 전전두피질의 역할은 주의 집중력과 목표, 계획 그리고 실행 등 소위 실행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복내측 전전두피질인데요. 복내측 전전두피질은 감정의 중추인 편도체와 변연계의 위치와 가까우므로 정서적인 정보들을 상황에 맞게 조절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시 정리해보면 가치 판단을 하는 안와전두피질 양옆에 이성조절기관과 감정조절기관이 있다는 것이고 또 그 기관들이 가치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가장 어려운 일을 보면 다툼을 조정하거나 의견을 맞추는 일이듯이 이처럼 가치 판단과 의사결정이란 아주 복잡한 일에 해당하죠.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가치 판단이 하루 종일 계속되고 게다가 선택지가 많아진다면 안와전두피질이 그 힘을 잃게 되고 그때부터는 합리적인 가치 판단과 결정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곤한 상태거나 감성적인 늦은 밤에 충동적인 결정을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물론 아침에 일어나면 그 선택을 후회하겠지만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합리적인 결정을 위한 첫 번째, 결정의 수와 선택지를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우리 뇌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으므로 하루 최대 결정의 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의미가 있고 없고를 떠나 의사결정은 뇌에 큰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성공한 CEO들을 보면 사소한 결정만큼은 비서나 다른 사람들에게 위임하거나 최대한 줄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페이스북의 창업자이자 현재 CEO인 마크 주커버그는 매일 똑같은 회색 티를 입기로 유명한데요. 그는 똑같은 옷을 입는 이유를 선택하는 사항을 최대한 줄이고 싶었다고 대학 강연에서 설명했죠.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똑같은 옷을 입으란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만큼 결정한다는 것이 뇌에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그리고 너무 많은 선택의 여지는 결정하는데 더 큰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데요. 소위 결정장애라 불리는 현상을 초래하게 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앞에 연구에서 선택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결정의 시간이 길어지고 결정 자체를 회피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했었는데요. 그 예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골목식당이란 TV 프로그램입니다. 식당 매출을 위한 첫 번째 솔루션은 수많은 메뉴부터 줄이는 것을 요구하듯이 필요 이상의 선택지가 존재하면 그것을 본 사람의 뇌는 복잡해질 것이고 선택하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하기 때문에 뇌는 피곤해지는 것이죠. 그럼 당연히 선택 자체를 포기하게 되고 그것은 매출의 감소로 이어지듯이 선택지를 줄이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합리적인 결정을 위한 두 번째, 만족하기 전략입니다. 만족하기란 노벨상 수상자 허버트 사이먼이 만든 용어인데요. 사이먼은 항상 최고의 선택을 하기보다 적당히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를 더 생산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정보가 많아진 만큼 시간만 투자한다면 더 좋은 선택은 언제든지 가능한데요. 이런 노력으로 인해 더 좋은 물건을 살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의 시간과 정신에너지도 소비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먼은 일상적이고 큰 의미가 없는 결정에는 만족하는 수준의 결정을 권하는데요. 이런 만족하기를 극단적으로 수용한 사람이 워렌버핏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워렌버핏은 돈이 많은 투자자로 알려진 만큼 자신은 마음만 먹는다면 원하는 무엇이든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겠지만 아침 식사로 우유 한 통과 오레오 쿠키 한 상자를 먹는다고 라디오에서 말했는데요. 그는 뉴욕에서 수많은 좋은 음식이 있겠지만 그 정도면 만족한다는 기준이 있었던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중요한 투자를 결정할 땐 만족하기를 적용하는 것은 아닌데요. 중요하다고 여긴 일들은 철저히 정보를 분석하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 결정을 내리니까요. 즉 일상 속에서의 작은 결정들은 만족하기 전략을 사용하여 정신에너지를 아끼고 중요한 일이나 집중해야 할 때는 아껴둔 정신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사용한다는 건데요. 이처럼 우리들도 어떤 목표를 이루고자 한다면 우리의 합리적인 결정 횟수가 한정되어 있음을 인식하고 최소한의 선택지를 두며 일상생활에서의 가벼운 결정들은 만족하기를 실행하는 것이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 할 시점에 에너지를 온전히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결정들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체크하는 것입니다. 만약 집에서 청소를 해야 함에도 청소를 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둔다면 더러운 방을 볼 때마다 청소를 할까 말까 하는 의사결정의 문제는 남아있듯이 네, 청소를 하기 전까진 이런 고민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해결되지 않은 결정이 계속 남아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죠. 이렇게 누적되어 있고 해결이 안 된 문제가 무엇이 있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할 것이라면 다른 여지를 두지 말고 지금 당장 하는 것이 좋은 것이죠. 이처럼 우리 뇌의 에너지는 배터리처럼 그 용량이 한정적입니다. 분명히 그 개인차는 존재하겠지만 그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다는 것은 누구도 피해갈 순 없죠. 만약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최대한 현명한 결정을 하고 싶다면 아침부터 내가 어떤 결정들을 하고 있나, 또 얼마나 많은 선택지에서 내가 고민하고 있나 떠올려 봐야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간다면 우리 일상과 작은 결정들을 소소한 행복으로 바꾸는 것인데요. 앞에서 워렌버핏의 아침 식사처럼 내 일과와 맞춘 만족하기 선택들은 우리 일상을 더 행복하게 만들듯이 이런 행복이 우리에게 더 많은 정신적 에너지를 채워주지 않을까요? 매일 같은 시간에 마시는 커피나 차처럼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